마늘을 까고 있습니다. 이건 요즘에 아주 핫한 인기가 많은 홍산마늘이에요. 여기에 있는 요 초록색 요거 있죠? 네, 클로로필 성분이라고 하는 엽록소인데요. 다른 마늘에도 있는데 이 홍산마늘에는 3.5배나 더 많대요. 그리고 그 항암 역할하는 면역력 높이는 그 알리신 성분은 45%나 더 많고요. 제가 마늘을 까다 보니까 이건 좀 모양이 좀 이상하죠? 예. 이 신품종 6종 마늘은 6, 7, 8쪽이 나오는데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또 굉장히 알이 굵어요. 그런데 모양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모양이 너무 이상해서 제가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따로 좀 놓고 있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이상하죠? 이거 봐요. 이렇게 붙었어요. 글쎄요, 이게 벌마늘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퇴화한 마늘이라 그런지 모양이 하여간 좀 이상해요. 홍산마늘 겉껍질을 좀 벗겨봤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작은 쪽 요거까지 해서 7쪽 나오는데요. 홍산마늘은 신품종 6종 마늘이라 6, 7, 8쪽 정도 나와요. 3년 정도 재배하면 그 이후부터는 퇴화해서 숫자가 더 늘어나거든요. 이 쪽수가 더 늘어나요. 농사를 지은 제 입장에서도 그렇고 누군가가 이 마늘을 받아서 먹을 텐데 마늘을 까면서 글쎄 이렇게 예쁘고 또 기능성 마늘이라 좋다고 받았는데 이런 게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종자갱신한 거 그건 어떨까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가 올해 6월 달에 수확한 홍산마늘이에요. 요 신품종 홍산마늘이 기능성 마늘이라 좋다고 재배하기도 좋고 또 건강에도 좋은 마늘이라고 해서 제가 4년 전에 얘기를 듣고 그러니까 이 씨앗을 얻어다가 이렇게 한쪽 한쪽 쪽 분리를 해서 심었어요. 심어서 지금 4년차 된 마늘입니다. 이렇게 큰 건 제가 텃밭에서 농사를 지었어도 이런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하다 보면 작은 것들도 나와요. 그래서 작은 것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이건 홍산마늘 주화예요. 마늘 한 통에서 이렇게 쫑이 하나 올라오면 요 끝에 이렇게 맺히는 게 마늘 씨앗인데 마늘 씨앗이 홍산마늘에는 이렇게나 많아요.
한 200개 정도 된다고 해요. 자, 이 마늘이 이렇게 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 이렇게 주아 큰 걸 심으면 이렇게 큰 외통 마늘이 되고, 이 중에 좀 작잖아요. 세력이 작은 걸 심으면 이렇게 작은 외통 마늘이 돼요. 여기는 제가 작년에 요거 외통 마늘 심었잖아요. 외통 마늘 작은 거 심었던 건 이렇게 작게 나왔고요. 또 이렇게 큰 거 심었던 건 크기가 큰 홍산마늘이 되었어요. 주아를 심어서 외통마늘 되었고, 또 외통마늘 심어서 이제 인편 분화가 된 통마늘인데요. 이 종자갱신한 마늘들 큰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작은 것도 있는데, 작더라도 제가 이게 왜 귀하냐면 얘는 바이러스를 덜 갖고 있거든요. 이건 제가 4년째 계속 이렇게 농사를 지은 큰 마늘이에요. 근데 올해 저는 이건 그냥 다 소비할 거예요. 이건 다 소비하고요. 작더라도 바이러스에 강한 이 마늘을 심을 겁니다. 왜냐하면 병충해에 강하거든요. 그리고 또 쪽수가 더 늘어나지 않은, 퇴화하지 않은 진짜 신선한 생생한 마늘이에요. 그래서 올해 저는 여기에 있는 종자 갱신한 마늘은 이건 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먹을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이렇게 요거는 4년 동안 계속 지었던 거고요. 여기에는 제가 종자 갱신하려고 심었던 거예요. 조금 차이가 나게 하려고 조금 더 작은 걸로 골라볼게요. 예, 둘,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한번 잘라볼게요. 제가 4년 동안 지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쪽수가 자, 이렇게 보시면 쪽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다가 자, 쪽수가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는 제가 마늘 종자 갱신하는 마늘이에요. 마늘 종자를 갱신한 마늘입니다. 홍산 마늘은 주대가 엄청 단단해서 이렇게 좀 건조되었을 때는 잘 잘라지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아이고, 쏟아졌다. 이건 요대로 놓을게요. 자, 이렇게 또 하나 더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여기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4년째 계속 농사 짓고 있는 건 쌍둥이는 다 기본이에요. 다 쌍둥이는 있고요. 네 쌍둥이나 세 쌍둥이도 있어요. 마늘이 퇴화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쌍둥이, 쌍둥이, 네 쌍둥이가 되고 또 마늘을 까다 보니까 이렇게 막 붙어있는 기형 같은 모양이 나오는 거였어요. 자, 이렇게 똘똘한 마늘이 나와야 좋잖아요. 종자갱신하는 건 시간은 좀 걸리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주화를 심으면 이렇게 외통마늘이 되고요. 이 외통마늘 심으면 바이러스 없는 건강한 씨마늘이 된답니다.